자, 제가 이제 그 기초, 이거 찾기 힘드실 거야. 유튜브에서, 야, 이거 좀 전 거로 1, 2편이 있는데 1, 2편을 보시고 이거 보면 이해가 빨라요. 제가 이제 모델분하고 처음에는 저 혼자 이렇게 음악 없이 이제 기초만 했어요. 두 번째는 이제 지루박 한 곡을 맞춰서 했는데 기술이 남았어. 노래가 모자라. 그러니까 뭘 했냐면 기초 12개 손잡고 하고 음악에 맞춰서 했어요. 근데 노래가 모자라. 그러니까 이 기초가 그렇게, 그러니까 요번 이 그 영상에, 그러니까 1, 2편의 영상의 초점은 여자를 막 돌리지 말자. 그리고 두 번째, 우리가 처음 여자를 잡았을 때, 막 돌리지 말자. 왜냐면 1년 만에 온 여자, 10년 만에 온 여자, 30년 만에 온 여자도 제가 잡아봤어요. 무도장에. 잡았더니 30년 전에 배우고 처음 와봤대. 처음. 그냥 그런 여자 잡아가지고 막 돌리면 되냐고, 막 이렇게 그냥 정신없이 막 카트 쓰고 뭐 절대 안 춤이 안 된다니까. 그러니까 30년 만에 온 여자는 가능하면 저한테 1번부터 몇 가지 발로만 리드를 하세요. 두 번째, 매일 온 여자도 마찬가지야. 막 좀 전에 막 저쪽 남자랑 막 놀아가지고 온몸에 땀이 났는데 그 막 또 그냥 막 물레방아 처음부터 이런 사람 말을 막 돌리고 뭐 잡아서 뭐 발목까지 치고 뭐 돌려서 이래버리면 그 황당, 아 이거 안세진이 뻥이 아니라 보세요. 무도장 진짜 심지어 50%가 그래. 남자들 10명 중에 5명은 바로 친다니까. 바로 그러면 안 돼. 그래서 예. 그냥 근데 문제는 트로트 때 부킹이 되는 거야. 트로트 때. 그러면은 트로트 때 부킹이 됐어. 그러면 트로트 부킹이 됐는데 잡은 이 여자가 30년 만에 왔는데 잡아봐. 그럼 바로 알겠어? 30년 만에 스포 댄스는 아니에요. 스포 댄스는 30년 만에 배워도 와서 시작하고 오지 바로 무도장에 안 올라와. 한 달 동안 선생님한테 배우고 오지. 근데 응? 음악을 틀어볼까요? 트로트 음악? 제가 아마 되나 모르겠다. 트로트 음악. 자, 자 트로트 음악 그 보면 자 트로트 음악 나오죠. 자, 트로트 때 부킹이 된 거야. 트로트 때 부킹이 됐는데 인사하고 갑자기 30만에 온 여자 껴안아봐. 그러면 이 아줌마 막 떨린다니까. 왜? 30년 동안 남편이 무서워가지고 무도장을 출연을 못했어. 그래가지고 첫 남자야 씨. 30년 만에 외간 남자, 요즘에 그런 여자 없죠. 근데 옛날에 좀 있었어. 20년 전에는 좀 있었는데 씨, 잡아봐. 그럼 막 떨린다니까. 30년 만에 첫 남자야. 그것도 무도장에 내가 첫 남자가 걸려봐. 그 여자만 더 떨어. 벌벌벌벌. 첫 남자라. 그러니까 트로트 때는 첫 여자한테는 지루박을 치는 게 좋아요.
근데 막 돌려봐. 어? 트로트 때 부킹이 됐다는데 막 돌려봐. 30년이 왔는데 자기는 매일 오지 무도장에 그냥 막. 그러면 이게 이 아줌마가 가뜩이나 떨려 죽겠는데 외간 남자 만나가지고 떨려 죽겠는데 돌리면 안 된다니까. 그래서 기초를 천천히 뽑아주는 거야. 편안하게. 편안하게. 근데 아니 선생님 나는 매일 온 여자 잡는데 매일 온 여자 마찬가지야. 트로트 때 부킹이 됐어. 땀이요. 여기 땀 천지야. 더군다나 스포츠 하는 여자야. 그 부킹이 됐어. 특히 저가 무도장 가면요, 부킹 아는 부킹은 막 스포츠 하는 여자 막 갖다 줘. 좀 젊고 이쁘다고. 전 싫은데. 그러면은 잡아봐. 땀 천지인데 이거 잡으면 기분 좋겠어? 나도 기분 나쁘지? 그래서 트로트 때 부킹이 되면 지루박으로 추시는 거예요. 지루박. 제가 그걸 보여드릴게요. 트로트 때. 자, 지금부터 트로트 때 부킹이 되면 지루박으로 추는 거다. 그래서 제가 음악 맞춰서 자, 기초로 보여드릴게요. 자, 트로트 부킹이 됐어. 그러면
보고 싶다 보고 싶다 사랑아,
자, 1번 했어. 자, 2번 들어가.
두 눈가에 눈물 맺혀 흐른다.
2번.
얼만큼의 시간이 견뎌야 나 그대의 체온 느낄 수 있을까. 남겨두고 간 사랑 지난 300만 오늘도 외로움 견딥니다. 휴대폰 속에 남겨진 그대 목소리, 그리운 이 가슴을 달래세요. 하늘의 사랑아, 보고 싶은 사람아, 지금도 여전히 나를 추억하니. 날 추억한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 지친 이 가슴을 꼭 안아주렴.
보고 싶다 보고 싶다 사람아, 두 눈가에 눈물 맺혀 흐른다. 얼만큼의 시간들을 견뎌야 나 그대를 채워 느낄 수 있을까. 남겨두고 간 사랑 지난 설렘만큼은 오늘도 외로이 견딥니다. 휴대폰 속에 남겨진 그대 목소리를 그리운 이 가슴을 달래서요. 하늘 사랑아 보고 싶은 사람아, 지금도 여전히 나를 추억하니. 날 추억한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 지친 이 가슴을 꼭 안아주렴. 지친 이 가슴을 꼭 안아주렴.
자, 여기까지 우리.